안녕하세요, 트럭커맹입니다. 오늘은 4월 19일 화요일입니다. 아침에 수원 망포동에 방수 자재 팔레트 4팔레트 하차하고 다시 집에 왔어요. 망포동이 가까워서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지금 9시 수원 광교동에서 화성 정남 가는 스티로폼 상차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스티로폼은 폐기하는 스티로폼이에요. 그래가지고 짐은 랜덤인데 어쩔 때는 봉지에 담겨서 깔끔하게 이제 상차할 때도 있고, 어쩔 때는 흙도 묻어 있고 되게 더러운 짐일 때도 있어요, 이게. 근데 그래도 이제 무게가 가볍고 거리 대비 단가도 괜찮고, 여기는 하차가 점심시간 구분 없이 하차가 돼요. 바로바로. 그래서 보통 이제 저는 자주 상차를 하는 짐 중에 하나예요. 지금 이가 아파가지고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오늘은 좀 시내바리, 진짜 시내바리, 이 권역 화성 경기권에서만 오늘 좀 상차를 하려고, 그리고 빨리 좀 들어가서 오늘은 좀 치과를 좀 가볼까. 오후에 원래 토요일날 예약인데 이가 너무 아파가지고 가서 좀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오늘은 최대한 좀 시내바리 위주로 좀 운행을 해보고 하루를 좀 마감하려고 합니다. 일단 가보고 상차하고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티로폼 실으러 왔어요.
스티로폼 실으러?
예.
네, 들어가세요.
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 또 싣고
일단 전화.
상차는 금방 했습니다. 짐이 엄청 깨끗하고 깔끔하고 가볍고 훌륭합니다. 근데 더 대박인 건 한 번 더 와야 돼요. 두 탕이죠, 총. 오늘 이거 두 탕 하고 이따가 2시에 또 갑자기 타이어가 전화가 왔어요. 또 오늘 타이어 하고 이따가 또 야상 하나 더 먹으면 오늘은 일과가 끝납니다. 근데 치과를 못 가겠네. 아, 큰일 났네. 하차지까지는 20km, 그 다음에 시간은 29분 나옵니다. 갔다가 와서 또 한 발 더 싣고, 여긴 또 점심시간이 없어서 가서 물건 내리고 하면 12시 될 것 같아요. 오늘 오전에. 일을 하다 보시면 운 좋게 이렇게 한 번씩 걸릴 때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거리가 가까운 것들은 뭐 상차지에서 한 발 더 해줄 수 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종종 있어요. 그럼 솔직히 뭐 다른 일 잡고 다른 데 갈 바에는 뭐 짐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요런 거 한 발 더 하고 오후에 뭐 점심 먹고 움직여도 크게 문제될 게 없다 보니까 이런 건 진짜 꿀짐이죠, 꿀짐. 일도 쉽고 진짜 하루가 편합니다. 이런 거 진짜 걸리면. 근데 오늘이 그날이네요.
약 200m 시속.
다행히. 지금 앞차가 하나 내리고 있습니다. 거의 다 내렸어요. 저 5톤차 내리고 저도 저렇게 뒤로 해서 윙 열고, 뭐 제 차는 뭐 내리는데 뭐 한 5분도 안 걸리니까 똑같이 내리면 됩니다. 오늘은. 하차는 한번 끝냈고 이제 두 번째 다시 19km 돌아갑니다. 요렇게 한 번씩 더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운임비를 계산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아무래도 아까 같은 경우에는 상차지 근처에 있던 상태에서 제가 상차지로 가서 상차를 하고 하차지로 오는 운임은 좋았는데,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다시 19km를 돌아갔다가 다시 19km를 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한 운임비가 적당히 측정이 됐다고 판단이 되면 하시면 되고, 만약에 터무니없는 뭐 운임비가 나왔다 그러면은 솔직히 안 해도 되지만, 뭐 이렇게 꿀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저는 운임비가 잘 나왔어요. 20km 오는데 그래도 운임비가 나쁜 편은 아니라서 저는 그래서 한 번 더 하기로 한 거고, 그리고 어차피 집 근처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또 하차지가 이제 화성이니까 만약에 다음 짐을 잡을 상황이라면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죠.
외진데 나가가지고 일 없는 곳 가가지고 헤맬 바에는 이렇게 한 번 더 하고 오전에 그러니까 두 발을 하고 이제 하차지에서 이제 화성에서 움직이는 게, 어제 잠도 많이 못 잤는데 그래도 조금 편하게 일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사예요?
스티로폼이요.
네?
스티로폼. 생각보다 이게 보는 거랑 확실히 틀린 것 같아요. 아까 최대한 담아서 간다고 했는데 별로 안 될 줄 알았는데 막상 또 실어보니까 또 한 차 가득 나왔어요. 또 뭐 묶음으로 돼 있는 거라 상차는 금방 끝내고 이제 다시 하차지로 이동합니다. 하차는 깔끔하게 또 끝났습니다. 차 청소도 하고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저는 이제 점심 먹고 이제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시내바리 오전 시내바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따가 오후 예약짐이 있어서 저는 밥 먹고 집으로 좀 가서 좀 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